슈퍼 루키, 배찬승. 좌절 속에서 찾은 성장의 청사진, 도쿄돔을 향한 아쉬움과 배움의 여정. 깊어가는 가을, 프로야구 kbo 리그의 포스트 시즌은 늘 희비가 엇갈리는 드라마다. 한 시즌의 노고가 결실을 맺는 환희의 순간이 있는가 하면 아쉬움과 눈물 속에 다음 시즌을 기약해야 하는 쓰라린 경험도 공존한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가을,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에는 이제 막 프로의 첫 발을 내디딘 한 슈퍼루키의 땀과 눈물이 배어 있었다. 주인공은 좌완 불펜 투수 배찬승, 십구 세, 대구고 졸업, 정규 시즌 내내 팀의 핵심 필승조로 활약하며 돌풍을 일으켰던 그가 생애 첫 가을 야구 무대에서 겪은 짜릿함과 동시에 뼈아픈 좌절의 경험은 단순한 패배의 기록을 넘어 한국 야구 미래의 한 축을 이끌어갈 젊은 투수의 성장 보고서로 기록될 만하다. 잘하지 못해 아쉬움이 크지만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더 잘하겠습니다. 포스트 시즌을 마친 배찬승의 목소리는 겸손했지만 그 다짐 속에는 패배를 딛고 일어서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이 말 한마디는 이번 가을 무대에서 그가 얻은 모든 것을 함축하고 있다. 데뷔 시즌부터 짊어진 슈퍼루키라는 이름의 무게, 그리고 정규 시즌과는 차원이 다른 포스트 시즌의 긴장감과 압박 속에서 그는 과연 무엇을 배우고 어떤 청사진을 그려나가고 있을까? 이 심층 보고서는 배찬승이 경험한 데뷔 첫 포스트 시즌의 명암, 명암을 상세히 조명하고 그가 나아갈 다음 무대인 도쿄돔에서의 국제 경기 경험이 한국 야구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분석한다. 배찬승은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성 라이온즈의 일 차 지명을 받고 입단한 특급 좌완 자원이다. 계약금 사억 원이 말해주듯 고교 시절부터 압도적인 구위와 배짱을 겸비한 투수로 평가받았다. 그 기대에 부응하듯 그는 프로 첫 시즌부터 팀의 핵심 불펜 투수로 자리매김했다. 시즌 중반부터는 우완 파이어볼러 이호성과 함께 삼성 불펜의 새로운 쌍두마차로 불리며 마운드의 허리를 책임지는 필승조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다. 그의 정규 시즌 성적은 눈부시다. 총 육십오 경기에 등판하여 오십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이 승 삼 패 십구 홀드. 평균 자책점 별표 별표 삼 달러 점 구일 달러 별표 별표를 기록했다. 특히 홀드 부문에서 팀 내 공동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는데 이는 고졸 신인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성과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가볍게 넘나드는 강속구, 최고 구속 시속 백오십팔 킬로미터와 예리한 슬라이더는 kbo 리그의 쟁쟁한 베테랑 타자들에게도 위협적이었다. 그의 등판은 단순히 이닝을 막는 것을 넘어 침체된 라이온즈 왕국 불펜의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는 안구 정화투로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정규 시즌의 성공은 포스트 시즌이라는 또 다른 차원의 무대 앞에 섰을 때 새로운 시험대에 올랐다. 삼성 라이온즈는 정규 시즌 사 위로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가을 야구 레이스를 시작했고 젊은 투수들에게는 살인적인 일정이 이어졌다. 와일드카드 결정전과 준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배찬승은 가장 믿을 수 있는 필승카드로 수시로 투입되었지만 정규 시즌 백사십사 경기의 피로가 누적된 몸으로 포스트 시즌의 압박감을 이겨내기란 쉽지 않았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이 냉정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준다. 가을 무대를 치르면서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구속도 잘 안 나오고 맞는 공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포스트 시즌은 정규 시즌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도의 경기들로 채워진다. 포스트 시즌 일 경기는 정규 시즌 삼 연전을 치른 느낌이라는 야구계의 격언처럼 매 순간이 승부처이고 투구 하나하나에 전력 투구가 요구된다. 배찬승의 구속이 미세하게 떨어지고 제구가 흔들린 것은 누적된 체력 소모와 정신적인 긴장감의 복합적인 결과로 분석된다. 특히 타자들이 투수의 구위가 떨어지는 미묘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공략했기에 그에게 아쉬움이 남는 피안타들이 늘어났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찬승은 슈퍼 루키의 자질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낸 명장면을 연출해냈다. 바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준플레이오프 사 차전이었다. 팽팽한 이에서 이 동점 상황이 이어지던 팔 회 초 삼성 불펜이 흔들리며 무사 삼 루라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왔다. 박진만 감독은 지체 없이 배찬승을 마운드에 올렸고 이는 신인 투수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신뢰이자 동시에 가장 잔혹한 부담이었다. 하지만 배찬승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상대팀의 중심 타선인 기예르모 에레디아와 한유섬을 연달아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팀을 역전 위기에서 구했다. 특히 에레디아와의 칠 구 승부, 그리고 한유섬과의 긴 호흡의 승부는 그의 배포와 능력을 만천하에 과시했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직구와 섞어 던진 결정구는 베테랑 타자들의 방망이를 헛돌게 했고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를 가득 메운 팬들은 뜨거운 환호를 보냈다. 이 순간만큼은 그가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팀을 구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위기의 소방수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다. 박진만 감독이 경기가 끝난 후 우리 불펜에서 가장 강력한 구위를 가진 선수들이라고 이호성과 배찬승을 칭찬했던 것도 바로 이 위기 상황에서 역전을 허용하지 않고 이닝을 마무리하는 강심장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기 때문이다. 배찬승과 이호성의 눈부신 활약은 팀의 베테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국가대표 포수이자 마운드 위에 안방마님인 강민호는 후배들을 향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이. 호성이와 배, 찬승이는 정말 미래가 기대되는 선수들입니다. 이번 가을 야구를 경험하면서 한층 더 성장하길 바랍니다. 강민호와 같은 경험 많은 포수들은 투수들이 겪는 체력적, 정신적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이해한다. 그들이 신인에게 바라는 것은 당장의 완벽한 결과가 아니라 이러한 큰 경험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숙해지는 과정이다. 강민호는 경기 중 마운드에 올라 젊은 투수들을 다독였고 이 순간의 대화는 배찬승에게 단순한 조언을 넘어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과 멘탈리티를 다지는 소중한 현장학습이 되었을 것이다. 실제로 포스트 시즌의 경험은 신인 선수에게 성장의 자양분으로 불린다. 정규 시즌은 롱런의 레이스라면 포스트 시즌은 한 경기 한 경기가 결승전과 같다. 이 압박감 속에서 던져본 경험은 배찬승의 투구 레퍼토리, 위기관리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멘탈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촉매제가 될 것이다. 그가 스스로 밝혔듯 별표 별표, 내년에는 더 강한 모습, 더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드리고 싶다. 별표 별표는 각오는 이 경험이 없었다면 나올 수 없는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다. 배찬승의 가장 큰 자산은 kbo 리그에서 늘 귀하게 대접받는 좌완 파이어볼러라는 희소성이다. 최고 구속 시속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는 좌완 투수는 그 존재만으로 상대 타선에게 부담을 준다. 하지만 포스트 시즌 경험을 통해 그는 보완해야 할 점 또한 명확히 파악했다. 바로 별표 별표, 체력 관리와 안정적인 구속 유지 별표다. 그는 체력적인 문제를 솔직하게 인정하며 내년 시즌을 대비한 겨울 훈련의 방향을 이미 정했다. 포스트 시즌은 투수가 시즌 내내 쌓아온 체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무대다. 배찬승은 이제 십구 세의 어린 투수로 아직은 완성되지 않은 몸으로 육십오 경기라는 많은 경기에 나섰다. 따라서 다음 시즌을 위해서는 단순히 구속을 늘리는 것보다 시즌 내내 일정한 구속과 구위를 유지할 수 있는 근지구력과 코어 근육 강화가 필수적이다. 또한 좌완 투수가 좌타자뿐만 아니라 우타자를 상대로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려면 슬라이더 외에 체인지업이나 커브 등 구속 변화가 큰 다양한 변화구를 연마할 필요가 있다. 포스트 시즌에서 상대팀들은 배찬승의 투구 패턴을 집요하게 분석했고 체력 저하와 함께 단조로운 패턴이 노출되었을 때 약점을 공략했다. 내년에는 한층 더 완성된 삼 피치 혹은 사 피치 투수로 거듭나야 한다. 가을 야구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배찬승의 시선은 이미 새로운 무대를 향하고 있다. 그는 최근 K베이스볼 시리즈 대표팀에 승선하여 십일월에 열리는 체코, 고척 스카이돔과 일본, 도쿄돔과의 평가전에 나선다. 당초 부상으로 대표팀 합류가 어려워진 선배들을 대신하여 이호성, 삼성과 함께 발탁된 것은 그가 올 시즌 보여준 잠재력과 활약에 대한 kbo 전력강화위원회의 공식적인 인정이다. 특히 평소 친형처럼 따르는 이호성과 함께 태극마크를 달게 된 것은 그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이. 호성이 형이 간다고 들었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같이 가서 잘해보자는 얘기도 나눴습니다. 팀 동료이자 가장 가까운 경쟁자이기도 한 선배와의 동반 국가대표 경험은 낯선 환경 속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국제무대에 대한 적응력을 높여줄 것이다. 그리고 그에게 가장 큰 설렘을 안겨주는 무대는 바로 도쿄돔이다. 일본 야구의 심장이라 불리는 도쿄돔의 마운드에 선다는 것은 모든 야구 선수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배찬승은 잠시 생각한 뒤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다. 엄청 뜻깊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 꼭 던져보고 싶었던 무대였습니다. 등판 기회가 생긴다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쿄돔 마운드는 그에게 단순한 평가전 장소가 아니다. 이는 케이비오 리그의 치열한 포스트 시즌을 겪어낸 슈퍼루키가 한국 야구를 대표하여 국제 무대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키는 성인식과도 같다. 이곳에서의 투구는 내년 시즌은 물론 장차 국가대표팀의 핵심 투수로 성장할 그의 미래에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 프로 데뷔 첫해, 배찬승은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의 모든 것을 경험했다. 팀 내 홀드 공동 일 위라는 영광스러운 기록과 함께 가을 야구 무대에서 겪은 체력적 한계와 실점의 아쉬움까지 고스란히 끌어안았다. 이러한 가을 야구의 짜릿함과 아쉬움, 그리고 별표 별표 도쿄돔을 향한 설렘 별표 별표이라는 세 가지 감정은 이제 배찬승에게 단순한 경험이 아닌 별표 별표, 또 다른 성장의 동력 별표 별표이 되고 있다. 그는 이제 막 프로 생활을 시작한 스무살이 투수로 한국 야구의 미래를 짊어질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배찬승은 체력 보강과 기술적인 발전을 통해 한층 더 강력하고 안정적인 투수로 거듭날 것이다. 그가 이번 가을 야구에서 얻은 배움의 가치는 단순한 승패 기록을 뛰어넘어 장차 별표 별표, 삼성 라이온즈 왕조 별표 별표를 다시 일으키고 별표 별표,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핵심 불펜 별표 별표로 성장할 슈퍼루키의 굳건한 초석이 될 것임을 확신한다. 그의 겨울 훈련과 도쿄돔에서의 투구에 한국 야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